안녕하세요. 상당히 좋은 아침입니다. 상당히 좋은 이른 아침입니다. 응? 야, 제가 잘 못 떠들 때는 어딘지 아시죠? 주택가입니다. 저희 village 단지인데, 지금 5시 반 조금 넘어가지고 떠들 수가 없어요. <laughs> 조용히 해야 돼. 자, 오늘 오랜만에 아침 운동 갑니다. 일찌감치. 아침 운동 가려니까 설레어가지고 잠이 안 오더라고요. 일찍 일어났죠. 일찍 가서 아침 운동하고 하루를 힘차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좀 이따 일어나시면 힘차게들 시작하십시오. 좀 이따 뵐게요. 응? 저는 요 시간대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6시 조금 전에 일단 차가 안 밀려. 차가 없어가지고 좋습니다. 그리고 아침 일찍 시작하면은 돈 버는 것 같아요. 응? 시간을 버니까 돈 버는 것 같아요. 시간 벌고 돈 버는 것 같고. 야, 밤에 일찍 자야지. 아침에 일찍 시작하는데 그게 안 돼. <laughs> 밤 시간이 또 아깝지 않습니까? 밤에 일찍 자면. 이거 어떻게 할 거야? 둘을 다 할 수는 없을까요? 늦게 자고 일찍 일어나고 겁나 일찍 일어나고? <laughs> 그럼 피곤해 죽는 거지 뭐. <laughs> 자, 골프장 다 왔습니다. 잠시만요. 역시 최고입니다. 뭐 금방 오니까 10분도 안 걸리죠. 잠깐만. <laughs> 니들은 뭐니? 어? 오, good morning이다. Good morning. Hello. Good morning. <laughs> 야, 어떻게 세 명이 거기 세 명, 세 마리가 거기 또르 앉아있냐 이렇게. 저는 못 치니까, 볼을 못 치니까 <laughs> 연습구 몇 개 치고 나가야 되겠죠. 연습 안 하고 나가면 공 못 맞춰요. 엉망이지 뭐. Good morning. Long time no see. How are you? 오랜만에 저의 전담 캐디를 만났습니다. 나이가 연세가 좀 있으세요? 원래 그 전에 이 팬데믹 전에는 저희 그냥 지정 캐디였었어요. 저를 그냥 계속 보조해줬던 캐디인데 팬데믹이 생기고 나서는 지정을 못해요. 멤버들은 지정할 수 있는데, 근데 오늘 이제 로테이션으로 어떻게 딱 걸렸네. 원래는 아닌데 앞팀을 그냥 먼저 내보냈어요. 제가 좀 편하게 치려고. 잘 못 치니까 나는. 자, 그리고 이제 오늘 같이 플레이 하실 분이 오셔서 조금만 떠들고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. 연습장 아까 보셨죠? 많이 안 쳤습니다. 뭐 칠 게 없더라고. 오늘 또 공이 많네. <laughs> 자, 오늘 또 신나게 쳐보도록 하고, 뭐 오늘 스코어는 제가 볼 때는 뭐 90개는 안 넘을 것 같습니다. 90개 넘으면 안 되겠죠? 이러다가 이제 한 100개 치는 거 아니야?
씨, 응? 몰랐지? 오빠인지. 자, 오빠가 오토바이 안 타고 왔어요. 그냥 와서 몰랐어요. 아이고, 요놈 요놈 한참 자다가. 기다리세요. 바꿔줄 테니까 이쁜씨. 알았어요? 자, 이쁜씨 일로 오세요. 응? 몰랐어 오빠인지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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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으차, 어이구 누가 물을 줬다 너? 어? 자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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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얼굴에다 뽀뽀해주면 어떡해. 아침부터 너무 진한 거 아니야? 응? 아이고, 야, 아이고 먹어 먹어 먹어. 응. 먹어. 보시는 것처럼 운동은 아주 잘하고 왔습니다. 운동하는 중에 비가 좀 내렸거든요. 비가 내려서 운동하기에 더 좋았습니다. 아유, 무조건 좋아. 자, 보시면은 오전에 운동하냐고 점검을 못했는데 어제 이미 다 지시를 했기 때문에 잘 따라주고 있습니다. 잠깐 돌려볼게요. 우선 요 앞쪽이 어제만 봐도 좀 지저분했지 않았습니까? 그 다음에 이 거치대들이 좀 많이 튀어나와 가지고 보행자나 차들이 여기 이렇게 다니는데 조금 방해가 됐어요. 제가 또 차를 끌고 와도 조금 방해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다 뜯으라는 게 아니고 요 바깥에 것만 안으로 밀어 넣으라는 건데 다 뜯어버렸네요. <laughs> 뭐 이렇게나 저렇게나 어디로만 가면 된다고 뭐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화장실은 보면은 아, 요걸 묶고 했어요. 잠깐만, 크리스찬, 크리스찬, Did you buy already? 아, 크리스찬이 구해왔네요. 제가 아까 전화해가지고 뭐냐면은 어휴, 요거 배수하는데 배수 커버. 오케이, number 4. 4 number 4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요거 다 끼워야 됩니다. 근데 사이즈가 아닌 것 같은데 맞나? 아, 일단 모르겠습니다. 뭐 맞으니까 사왔겠죠. 그래서 저거를 못 찾아가지고 파는 데가 없어서 오전에 작업을 못하고 안쪽에만 계속 연장해서 하고 있죠. 자, 안쪽에 한번 볼까요? 오, 알레. How are you?
I'm fine, sir.
다 굳었네. 이제 어제는 굳었어. 자, 그럼 저 안에 작업하고 끝나면은 나와서 이제 바깥에 여기 바닥 작업하면 되겠죠? 2층으로 올라가서 저는 2층에 볼 게 뭐 있죠? 눈썹. 눈썹이 어저께 2개 남았었는데 아마 다 붙이고, 아, 오늘 다 붙이겠죠? 지금 아까 제가 왔을 때 이거 하나 끝냈는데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요 눈썹은 끝났습니다. 눈썹이 뭔지 모르시죠? 처음 보시는 분들, 지금 막 보시는 분들, 요거 창문 틀에 비가 바로 떨어지지 않게끔. 아우, 나 세심해. 응? 또 지나다니면서 본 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죠. 이렇게 그렇죠. 그 다음에 저게 이제 마지막 겁니다. 잠깐만, 저렇게 낮았나? 맞겠지? <laughs> 저쪽 게 마지막 거 지금 작업하고 있네요. 자, 볼까요? 오, 근데 세면을 이렇게 많이 겠어? 조세. 야, 저거 조그만데도 많이 들어가는구나. 어? 자, 위에 가서 봐야 될 것 같아. 또 올라왔는데 3층을 안 갈 수가 없기 때문에 3층도 한번 올라가 보고, 또 수시로, 제가 잘은 못와도 수시로 와야 돼요. 왜냐? 농땡이 치고 일 안 하고 자는 친구들이 가끔 있어. 어? 지금은 이제 인원이 감축돼서 몇 명 안 되니까 티가 팍 나죠. 그래서 그렇지는 못한데 가끔 올라와서 짱 박혀 자는 친구들이 있어요. 왜 없어? 그리고 왜 몰라? 저도 어려서 그렇게 하고 살고 놀았는데 뭐. 응? 일 다닐 때도 그랬고. 내가 어려서 옛날에 그렇게 했기 때문에 또 저도 함부로 못하죠. 뭐라고. 그냥 또 그럴 수 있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너무 너무 노골적으로 그렇게만 안 하면 돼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근데 너무 질다. 응? 괜찮겠다. 응. 네, 저 속으로 잘 쑤셔 넣어야 돼요. 튼튼해, 튼튼해, 튼튼하게 했어. 응? 포탄 맞아도 괜찮을 것 같아. 끄떡없을 것 같아. 아, 저긴 안 끝났구나. <laughs> 나 저 끝나는 줄 알았네. 이런, 이런. 아직 멀었습니다. 왔구만, 다 짜놨구만. 아, 이거 제가 없는 오전 내내 뭘 한 거지 또? 응? 아, 희한하네, 오전 내내. 내려가겠습니다. 보시기에는 건물이 뭐 아직 멀은 것 같이 보이지 않습니까? 어? 이건 뭐 건물 짓다 만 것처럼 지금. 근데 이게 제 기준으로는 거의 끝난 겁니다. 지금. <laughs> 야, 쟤 또 뭐 이상한 소리 한다 그러실 수 있겠는데 거의 끝난 겁니다. <laughs> 이제 마감만 하면 돼. 페인트 조금, 어? 페인트 조금 칠해주고, 물감 칠해준다니까 그래. 물감 조금 칠해주고, 그 다음에 요 앞에 여기 복도라 그러죠. 여기 공간 같이 겸용해 쓸 수 있는 여기만 타일 깔아주고 끝납니다. 아, 여기 미장해야 되겠네. 미장. 지금 벽 싼 거 있죠? 저기 미장해주고, 뭐 타일이야 지금 거의 다 끝나가고 있으니까 타일 끝나고 요러면은 건물이 끝난 겁니다. 이거. <laughs> 이상하죠? 잠깐만요. 돌려서 얘기해볼까? <laughs> 야, 아니 <laughs> <laughs> 아니, 분명히 그러실 거예요. 지금 보시는 분들. 야, 쟤 지금 비싼 밥 먹고 헛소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제 기준으로는, 이 필리핀 기준으로는 거의 끝난 겁니다. 저게 거의 끝난 거기 때문에 저한테 지금 조금 공허한 느낌이 듭니다. 어떤 느낌이냐면은, 전 이제 시골에서 태어나서 시골에서 살았기 때문에 농사는 안 졌어요. <laughs> 농사지라면 저 도망다녔어 막. 그런데 이제 추수하지 않습니까? 가을에 가을 거지 하죠. 막 벼 타작해, 벼 탁 비고 나. 그럼 논이 그 벼들이 막 파릇파릇하고 벼 이렇게 황금 벼들이 막 쫙 있던 데가 타작하고 나면 싹 없어지잖아요. 지금 거기를 보고 있는 것 같아. 그러면 제가 봄보다 가을을 싫어했는데 한국에 있을 때 가을 너무 좋지 않습니까? 근데 가을을 싫어했어요. 왜 싫어했냐면은 그냥 이제 할 게 없어. 동네도 할 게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멍 때리고 있는 느낌? 그런 느낌이야. 저한테 가을이란 느낌은 저한테 그냥 멍 때리는 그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지금 거의 제 생각에 제 기준에는 거의 건물이 끝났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냥 공허함이 있고, 아, 이제 뭐 하지? 뭐 이런 거 아직 갈 길은 많이 남았지만 <laughs> 자, 진짜 보시는 분들 그러겠다. 야, 쟤 좀 이거 아니야 이거? <laughs> 아, 근데 진짜 거의 이게 다 거의 끝난 겁니다. 1층, 뭐 1층이나 2층이나 3층이나 똑같아요 지금. <laughs> 마무리 중입니다. 마무리 마감. <laughs> 잠깐만, 이제 더 떠들면 저보고 실성한 놈이라 그럴 수 있으니까 치킨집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잠깐 잠깐, 자꾸 생각을 하니까 웃기네. 저도 저 혼자 떠들고 갈래니까 내가 실성한 사람일 것 같아가지고 잠깐만요. 누가, 아, 자, 알렉스 지금 바쁘니까. 아내, Are you busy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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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sy 까 now? 아, busy? 아, 일로 와, come here. 바쁘대는데 일단 불러야지 뭐. 자, 아넬이 그래도 반 기술자입니다. 아, 이 친구도 기술공이에요. 아넬, what about you? What about your things? To my building is to finish how many percent lacking? Just now, how many percent?
20% lacking.
20? <laughs> Only? <laughs> Now, wala marami? Huh?
Only small ba?
Only small? What?
Small touching.
<laughs> 어?
Retouching nila. Retouching nila.
Retouch? 아, paint also?
Also paint.
Only? <laughs> Okay, thank you. And then wala? And other?
Some finishing and paint.
아, some perfect now? 어? Almost done? <laughs> Okay, thank you. 자, <laughs> 필리핀 친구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지금 아넬이 80% 완공된 거래. 이게 그냥 리터치만 하면 돼. 여기 터치, 이런 거만 좀 지저분한 거 터치만 해주면 된다고. <laughs> 아, 저만 이상한 사람 아닙니다. 제가 이제 저도 처음에 왔을 때 이 정도면, 아, 이렇게 하고 세를 준다니까요. 이 정도 해놓고 이미 세를 받아. 그래 저쪽에서 세 받는 사람 공사하고 있어. <laughs> 그래 이렇게 하고 있고. <laughs> 저 처음 해봐서 보고 정말 이해가 안 됐는데 지금은 한국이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필리핀화 됐다기보다는 제가 솔직히 들어오는 사람은 여기에 뭘 내가 꾸며놨어요, 막. 어? 근데 나 그 사람은 마음에 안 들어. 그럼 또 뜯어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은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저를 합리화시키는 얘기죠. <laughs> 그리고 저 혼자 실컷 아주 잘 떠들었습니다. <laughs> 정신없이. 아, 현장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. 오전에 진짜 제가 운동 갔다 온 사이에 물론 지시는 다 내리고 전화로도 다 점검을 했지만 그냥 제가 눈으로 안 보고 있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성과가 좀 덜 난 것 같은 느낌? 근데 열심히들 했겠지. 조금 아쉽지만 열심히 했을 거라고 믿고, 자, 치킨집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. 치킨집은 뭐 크게 문제가 없어가지고 아까 오는 길에도 확인을 했습니다. 이미 제가 확인하는 방법 아시죠? 오다가 차 띡 세워놓고 문제 있니? 문제 없어. 오케이, good job. <laughs> 잘하고 있어, 이거죠 뭐. 자, 다 왔습니다. 손님이 계신데요? 아, 이게 뭔가요? 뭔가요? 손님 계십니다. 꺼야 될 것 같아요. 아, 치킨집은 뭐 늘 문제 없죠? 거의 5시가 다 돼갑니다. 그래서 현장 가가지고 또 체크해봐야 되겠죠? 어떻게 진행됐는지 점검 체크 중요합니다. 그리고 배가 고파가지고 아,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뭐 남의 거 사 먹느니 제 거 먹어야죠. 돈도 아낍니다. 응? 자, 현장 다 올라왔고 금방 올라오죠 뭐. 잠깐만요. 우리 반장님이 출동하셨는데 뭔 일이지? 어? 반장님! 무슨 일이세요? 갑자기 무슨 일이시냐고요? 갑자기 무슨 일이세요? 아, 안 들립니다. 자, 이 친구들은 파일 칼을 줘도 파일 칼을 안 씁니다. 저 그라인더로 자릅니다. 신기하죠? 근데 저게 또 잘 잘려요. 어? 파일칼 자르다가 탁탁 튀는 거 그런 것도 없고. 아, 이게 결국 오늘 요거를 마무리를 못 짓네. 어? 오버타임 할래나? 오버타임 할래? 오버타임이지 뭐. 저 오버타임 하고 해야지 뭐.
No overtime, sir.
No overtime이야?
No.
결국 화장실 타일을 마감 못한 채 마무리를 했습니다. 오늘 조금 아쉽죠? 오전에 좀 진도를 많이 뺐으면은 충분히 마감을 했었을 건데, 조금 아쉽습니다. 조금. 그래도 오늘 뭐 눈썹도 다 했고, 그 다음에 큰 탈 없이 공사가 마감이 됐기 때문에 그걸로 만족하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앞에 그래도 잘 치워놓으니까 또 깔끔해졌죠? 괜찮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원래는 <laughs> 저 오버타임 해가지고 몇 장만 붙이면 되거든요. 근데 알렉스도 빨리 가고 싶은 것 같아. 제가 웬만하면 오버타임을 안 시키기 때문에 남은 시멘, 저거 하다가 남은 시멘은 여기가 좀 안 좋아요. 주차장 요 바닥이 안 좋아가지고 철근이 또 튀어나왔더라고. 여기다 깔았죠. 어차피 뭐 저도 매일 쓰는 거기 때문에 제가 또 단둘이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? 저도 편하게 쓰고 또 여기 오시는 손님들도 또 편하게 밟을 수 있고. 자, 오늘 하루는 이렇게 마감하도록 하고, 저는 이걸 지금 30분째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. 우리 반장님 어디 간 거야? 같이 먹어야 되는데. 반장님! <laughs> 자, 들어갑니다. 즐거운 저녁 보내시고 내일 또 뵙도록 할게요. <laughs>